12월 3일 밤 국회에 투입된 계엄군 여럿이 혼자 있던 언론인을 케이블타이로 포박하려 했던 CCTV 영상이 뒤늦게 공개됐습니다. 뉴스토마토 기자가 스마트폰을 꺼내 국회 본관을 침투하려는 계엄군을 촬영하자 강제로 제압을 한 겁니다. 계엄군은 촬영한 영상이 삭제된 걸 확인한 뒤 기자를 풀어줬다고 합니다. 해당 기자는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은 뭐라고 했습니까? 시민 피해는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했습니다. 많은 시민이 국회로 달려와 계엄군을 지켜주고 언론인이 국회로 달려와 생중계하지 않았다면 뉴스토마토 기자뿐만 아니라 더 많은 시민이 계엄군에 의해 강제로 포박됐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케이블타이를 놓고 사람을 묶는 용도가 아니다. 국회 문을 잠그려고 준비한 것이다. 이렇게 주장한 계엄군이 있습니다. 김현태 전 707 특임단장입니다. 게다가 MBN 보도에 따르면 김현태는 계엄과 관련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 해외 파견을 신청했습니다. 특히 김현태의 상관이자 특전사 소속인 A 준장이 직접 추천서를 작성해줬다고 합니다. 제정신입니까? 국회를 침범해 조사받아야 할 대상인데 그런 자의 해외 도피를 도우려고 한 것이 아닙니까? 설마 여권 인사와 A 준장이 김현태를 회유하려고 해외 파견을 조직적으로 공모한 건 아닌지 즉각적인 수사를 촉구합니다.